이월은 취업준비생들이 본격적으로 바빠지는 시기입니다. 삼월부터 시작되는 기업들의 상반기 채용에 준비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수원시가 취업준비생들의 합격을 지원하기 위해 면접 때 필요한 정장을 무료로 대여해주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에 거주하고 있는 취업준비생 김주은 씨. 면접 때 입고 갈 정장을 빌리기 위해 집 근처에 있는 전문 대여점에 방문했습니다. 김 씨는 마음에 드는 옷과 신발까지 무료로 빌릴 수 있었습니다. 수원시가 취업준비생들에게 정장 대여 비용을 전액 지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제 취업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정장을 대여해서 사진을 찍는 작업까지 되게 많은 과정이 필요한데 이제 그때 이제 일 인당 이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이제 대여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고, 직접 처음 한번 와보니까 선택의 폭도 넓고 되게 종류도 다양해서 좋은 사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원시는 취준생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정장 대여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면접을 앞두고 있는 십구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들은 정해진 대여점에 가면 무료로 정장을 빌릴 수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만 이천오백오십일 건, 연평균 이용 건수가 이천 건을 넘을 정도로 취업 준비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올해부턴 세 개였던 지정 대여점이 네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동안 권선구에만 없었는데 각 구에 한 곳씩 마련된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업체가 세 개로 운영되는 체제였어가지고 이렇게 해왔었는데 어, 올해 다행히도 이제 권선구에도 추가로 업체 선정을 할 수가 있었어가지고 어, 청년분들이 이용하시기에 좀 더 가까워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원시 정장 무료 대여를 이용하려면 수원시 청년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해야 하고 한 사람당 일 년에 세 번까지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